국제청소년연합이 주최하고 교육부와 한국청소년단체협의회가 후원하는 제십구 회 IYF 영어 말하기 대회 전국 결선이 구일 서울특별시 인재개발원 세종홀에서 개최됐습니다. 한국의 영어 교육은 입시가 영어의 읽기와 듣기 능력을 위주로 평가되면서 영어로 말할 기회를 갖지 못하는 현실. 아이와이에프는 영어 말하기 대회를 개최해 해외 경험이 없는 국내 중고 대학생들이라도 영어에 대한 부담감을 극복하며 성취감을 느끼고 영어 공부의 방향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IYF 영어 말하기 대회는 기존 말하기 대회와 달리 글로벌 시대에 영어를 자유롭게 구사하며 문화, 이념, 사고방식이 다른 사람들과도 교류하고 마음을 나누는 방법이 마음의 대화이며 이것이 많은 갈등과 불행을 막고 따뜻한 사회를 만들 수 있다는 신념 때문입니다. 올해로 십구 년째 개최되는 이번 IYF 영어 말하기 대회 중고등부 결선에는 전국에서 총 천오백여 명이 참가했고 이 가운데 중학생, 고등학생 각 스물여섯 명씩 총 오십이 명이 결선대회에서 실력을 겨뤘습니다.
I just wish the glasses in my heart, the granted to the grateful glasses.
Who's capable and who's not? Does any of you think that there are specific roles for each gender?
Amazingly, dance practice was no longer exhausting, but so enjoyable.
이날 중등부 대상은 링컨하우스 청주스쿨 이재현 학생, 고등부 대상에는 링컨하우스대구스쿨 최승규 학생이 차지했습니다. 중등부 대상을 수상한 이재현 학생은 No More Villains라는 제목으로 사람들이 단편적인 면만 보고 쉽게 악당을 만들어가는 풍습을 지적하며 악당으로 비춰지는 상대방에 대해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다가선다면 결국 함께 행복해질 수 있다는 메시지를 발표했습니다.
The antagonist he feels as if changes to be once a villain, always. Is that always true? One day, I was in total shock.
또한 What Makes a Good Leader를
Be a
One day, while we were having a meeting, one team member said, "This project is not ours, it's yours."
제목으로 소통과 경청의 중요성에 대해 발표해 고등부에서 대상을 수상한 최승규 학생은 영어 말하기 대회를 부담을 뛰어넘는 대회라고 표현하며 사투리를 쓰는 점이나 영어에 대한 큰 두려움이 단점으로 생각했는데 이 대회를 출전하여 오히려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며 지금 느껴지는 부담을 뛰어넘어 더 성장한 자신을 볼 수 있었다는 수상소감을 전했습니다.
But she said, "This talking skill power to help. Have you ever met someone and you They are for our team and not for my team. Do you get proud of being hitting your team?"
어, 처음에 영마를 준비했을 때 어, 좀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이기도 하고 수능을 앞두고 이 대회를 준비한다는 게 시간적으로도 좀 많이 뺏길 것 같고 그런 좀 부담들이 있었는데 어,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선생님께서 이번에는 수상 결과에 따라서 너가 준비하지 말고 네 마음의 인도자를 세우는 부분에서 그 부분을 두고 이 대회를 준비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물론 제가 보이는 어떠한 문제들이 많았지만 이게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씩 하나씩 그 문제들을 넘어가면서 이번 대회를 준비했던 것 같고요. 어, 정말 오늘 뜻밖의 또 대상을 받게 되었는데 어, 진짜 너무 감사하고 정말 선생님의 인도, 인도대로 제가 이 이렇게 결과를 받을 수 있게 된 거에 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정말 이 대회가 어, 그냥 처음에는 뭐 영어 말하기 대회 나야 상관 있겠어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저를 한, 제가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이렇게 대상을 타게 됐는데 음, 너무 일단 너무 감사하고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계속 맨날 밤마다 했는데 진짜 맨날 틀리고 그랬지만 지금 이렇게 받아서 일단 감사한 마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올해로 십구 년째를 맞이한 IYF 영어 말하기 대회는 국내 최대 규모, 최고 권위를 가진 대회로 성장했으며 학생들에게 영어 실력뿐 아니라 꿈과 희망을 키워주는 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굿뉴스티비 최성인입니다.